뉴욕시가 오는 칠월 모든 봉쇄 조치를 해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예고됐던 십육 세 이상 모든 주민의 walk-in 접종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뉴욕시 정부가 식당들의 지원금 신청을 돕는 Fair Share 엔와이씨 Restaurants 프로그램을 런칭합니다. 한국 정부가 내달부터 접종 완료자의 격리 의무를 면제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해외 지역 백신 접종자들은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펠팍타운 정부로부터 부당한 외압을 받았다며 소송을 제기했던 라모스 전 펠팍 경찰서장이 최근 타운 정부 측과 팔십오만 달러 보상에 합의했습니다. 이젠 가정에서도 코로나 감염 여부를 신속하게 검사할 수 있는 코로나십구 신속 검사 키트를 처방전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이번에도 제로 수준의 기준금리를 유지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첫 의회 연설에서 일조 팔천억 달러 미국 가족 계획을 발표하고 부자 증세 계획도 공식 제시했습니다. 유럽연합이 끈질긴 노력 끝에 화이자로부터 백신 십팔억 회분을 확보했습니다.
뉴욕시가 오는 칠월까지 모든 경제활동을 백 퍼센트 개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에서 내국인을 대상으로 한 이 주 자가격리 지침 해제가 논의되고 있는 가운데 면제 대상을 해외 백신 접종자들까지 확대해달라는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연방정부가 멘솔 담배 등 가향담배의 판매를 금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반 담배보다 중독성이 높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일 년 가까이 중단됐던 크루즈 운항이 이르면 오는 칠월부터 재개될 전망입니다.
듣기만 해도 통찰력이 생기는 통키뉴스는 라니맘닷컴의 후원으로 제작됩니다. 이번에 입고된 팔란티어 정품 마스크와 모자 많이들 주문하고 계시는데요. 팔란티어 주주분들이라고 하시면 꼭 주문하셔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미국 현지의 로컬 뉴스로 시작합니다. 엘에이 카운티 보건당국도 백신 완전 접종자의 경우 다수가 모인 곳을 제외한 야외에서의 마스크 착용을 허용하는 등 씨디씨가 발표한 새로운 지침을 모두 수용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엘에이 카운티에서 백신을 접종받는 주민수가 급감하고 있어 보선, 보건당국에 비상이 걸린 상태입니다. 일 차 접종이 오십 퍼센트나 줄었고요. 이 차도 일 차 접종자 중에 십팔 퍼센트가 받지 않고 있어 백신 공급이 수요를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저 스타디움 접종센터도 오월 달로 문을 닫는다고 하는데요.
지금 아비규환, 인도의, 인도의 저 지옥 같은 모습은 백신 공급이, 백신 보급이 낮아지는 것도 하나의 큰 요인으로 분석이 되고 있거든요. 백신 모두 맞기를 바랍니다. 지난 일 년간 전국에서 발생한 아시안 증오 범죄 가운데 절반이 캘리포니아 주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주의회가 증오 범죄와 관련한 벌금을 대폭 인상하는 등 처벌 강화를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벌금 인상 정도로는 안 되고 깜빵에 쳐넣어야 됩니다. 종신형. 어제 사이구 폭동 이십구 주년을 맞아 한인과 흑인 커뮤니티가 함께 화합, 유대관계 강화를 위한 행사들을 잇따라 개최하고 앞으로도 소수계 커뮤니티의 화합 방안을 모색해 나가기로 결심, 다짐, 약속했습니다. 어제 오후 다우존옥스에서도요, 컨츄리 산불이 발생해 어, 이십팔 에이커를 태웠으나 칠십 퍼센트의 진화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이틀 전 카스테익에서 발생했던 노스 산불은 진화율이 오십 퍼센트로 올라섰습니다. 오늘도 지금 이쪽 캘리포니아 남가주 날씨는 한여름을 방불케 할 정도로 뜨겁거든요. 구십 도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차량의 날씨가. 자, 이럴 때일수록 이제 산불의 또 피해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난해 북가주에서 발생한 주 역사상 가장 큰 화재 중에 하나였던 마클리산, 마클리 산불은 첫 번째 데이트에 나섰던 스물여섯 살, 여덟 살 남성이 여성을 살해하고 증거인멸을 위해 저지른 방화 때문으로 판명이 됐습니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일 분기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전년에 비해 육 점 사 퍼센트가 늘어난 것은 백신 접종과 천사백 달러씩의 현금 지원에 힘입어 일 분기 소비 지출이 십 점 칠 퍼센트나 급증한 결과로 경제 반등의 성공이라는 지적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백 일째인 어제 지난해 대선에서 역전극을 펼치며 자신에게 승리를 안겨주었던 조지아를 방문해 자신의 일자리 계획을 홍보하면서 여론전을 시작했습니다. 한편 차기 대선의 유력 주자인, 주자이자 킹메이커로서 퇴임 백 일을 맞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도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어젠 론 디샌티노 플로리다 주지사를 잠재적인 차기 러닝메이트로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퇴임 후 잠행을 이어오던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이 어제 공개적인 정치 행사에 모습을 드러내고 퇴임 후 첫 연설을 했습니다. 차기 대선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출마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출마할 것 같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이 다음 달인 오월 이십일일 백악관에서 한미 정상회담을 하게 되는데요. 백악관은 한미의 철통 같은 동맹과 경제의 광범위하고 깊은 유대를 강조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자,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결국 삼십 퍼센트 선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직무 긍정률이 취임 후 처음으로 콘크리트 지지선이었던 삼십 퍼센트 미친 이십구 퍼센트가 나왔고요. 부정평가는 지난주와 같은 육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차후에 어떤 대통령이 나와도 한국의 부동산 문제, 양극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이러한 모습이 계속 되풀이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국의 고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이 보유했던 계열사 지분 상속안이 공개되기 시작했는데요. 이재용 부회장에게 삼성생명의 주식을 몰아주면서 삼성전자의 지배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수만 명의 초정통파 유대인들이 전통 축제인 라그바오메르를 즐기기 위해 몰린 이스라엘 유대인 성지순례 행사에서 압사 사고가 발생했네요. 사십사 명이 사망하고 백오십 명이 부상했습니다. 코로나 방역, 백신 보급에 의해서 마스크를 집어던진 이스라엘, 너무 급한 건 아닐까요? 숨진 이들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자, 남가주 프리웨이에서 잇단 차량 총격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가주 고속도로 순찰대에 따르면 이십팔 일 오전 여섯 시쯤에 오 번 프리웨이 북, 북쪽, 북쪽 방면 브로드웨이 인근을 지나던 기아 세도나 차량이 총격으로 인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조사 결과 해당 차량은 비비탄 총에 의해 피해를 입은 것으로 보인다면서요. 일단 이번 피해가 최근 연달아 발생하고 있는 프리웨이 총격 사건과 연관이 있는지는 확실치 않다고 밝혔는데요. 앞서 이십칠 일 오후 네 시 실비치 지역 사백오 번 프리웨이에서 남쪽 방면으로 향하던 에스유브이 차량에 갑자기 총탄이 날아들었습니다. 총격으로 인해 해당 차량의 뒷좌석 창문이 깨졌고요. 이와 비슷한 시각 인근 프리웨이에서 총격 사건이 또다시 발생, 피해 차량 유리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지난 몇 주간 프리웨이에서 유사한 사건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모습. 아직 명확한 범행, 범행 동기는 파악할 수 없지만 범행 동기가 있겠습니까? 정신병자의 소행이지. 여러분, 고속도로 순찰대는 안전운전, 방어운전 등을 할 것, 상대 운전자가 도발할 경우엔 대응하지 말 것, 총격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자동차를 갓길에 안전하게 세운 뒤 경찰에 즉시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 고작 조치가 안전운전, 방어운전, 저게 어떻게 가능하죠? 아무튼 운전하가, 운전하시다가도요, 느낌이 좀 안 좋은 차를 보시게 되면은 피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미친놈들 정말 많습니다. 그쵸? 끼어들기, 크락션 울리기. 미국에서는 웬만하면 이 크락션 안 울리거든요. 여기 얼바인도 보면은 이 중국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운전을 거칠게 하는 모습들이 어떻게 아냐고요? 끼어들기, 사고 날 뻔하는 모습 얼굴 보면 대부분 중국 사람들입니다. 아주 꼴보기 싫어 죽겠는데 또 더하면 안 되죠. 워워. 자, 상대 운전자가 도발하면서 운전할 때가 있는데요. 어떤 분들 홧김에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안 됩니다. 미친놈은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삼 차 경기 부양책의 시행으로 올해 일부 중산층의 실질 소득세율이 영 퍼센트 또는 그 아래로 내려갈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합동조사위원회는요, 에이알피 시행으로 개인의 평균 소득세율이 낮아졌다며 연간 소득이 칠만 오천 달러 미만의 가정의 연방세율이 영 퍼센트나 심지어 그 밑에 있을 수 있다고 최근 밝혔고요. 제이씨티가 추산한 연소득 오만에서 칠만 오천 달러 미만의 유효 평균 세율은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또 소득기간 칠만 오천에서 십만 달러 미만의 경우에는 일 점 팔 퍼센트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행된 개정세법과 비교해서 유효 평균 세율은 더 낮은 수준이라는 게 제이씨티의 지적이고요. 티씨제이에이 하에서 연소득 오만에서 칠만 오천 달러 미만의 유효 평균 세율은 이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소득 구간 칠만 오천에서 십만 달러 미만도 사 점 팔 퍼센트로 삼 포인트가 낮습니다. 유효 평균 세율이 하향 조정된 이유는 자녀 세금 크레딧, 근로소득 세금 크레딧, 연방경기부양 지원금 덕분입니다. 이번 세율 인하로 가장 큰 혜택을 본 납세자는 저소득층인데요. 자, 씨티씨와 이아이티씨를 모두 받으면 소득이 삼십삼 퍼센트 증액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추산이 되었고요. 그러나 모든 납세자가 이런 세율 인하 혜택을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일례로 소득 구간의 납세자라도 십칠 세 이하의 피부양 자녀가 없으면 씨티씨 수혜 대상이 아니기 때문이고요. 또 이번 소득세율 추정치는 사회보장세와 메디케어 세금의 급여세와 각 주정부의 소득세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에 계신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더 이상 십 불대의 점심 메뉴는 찾아보기 힘들다라는 뉴스를 전해드렸잖아요. 자, 부담스러워진 점심. 미주중앙일보의 취재에 따르면 팬데믹 이전보다 점심 메뉴가 평균 이 달러에서 삼 달러 정도가 올랐습니다. 실내 영업이 재개되고 백신도 맞았지만 뛰는 점심값에 직장인들은 선뜻 식당을 고르기 쉽지가 않죠. 얼바인 지역에도 보면, 어, 인사이드 식, 그러니까 실내 식사가 가능해지면서 메뉴판이 싹 바뀌었는데 보니까 평균 이 불에서 삼 불가량 다 올렸더라고요. 이해는 되지만 씁쓸한 마음은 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인근에서 근무하는 직장인은 식당을 이용할 경우 점심 한 끼에 십오에서 이십 달러 정도를 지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직장인들의 부담을 덜어줄 저렴한 메뉴는 없을까? 자, 좀 찾아봤습니다. 지난해 연말 오픈한 송영 통큰 설렁탕은 대표 메뉴인 설렁탕 가격을 구 불 구십구 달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식재자, 식자재 가격이 뛰었지만 당분간은 가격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사장님의 방침입니다. 자, 코리송 사장은 팬데믹이라는 어려운 기간인데도 오픈했다며 한인들이 많이 찾아주셨고 격려도 해주셨다며 식재료비가 올 초에 올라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것 같다. 하지만 처음 시작했을 때 찾아주신 감사함을 전하기 위해 당분간 이 가격대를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통큰 설렁탕은 현재 설렁탕과 표고 우거지 해장국, 북엇국을 구 불 구십, 구 불 구십구 달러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는 콩국수, 모밀국수 등 저렴한 가격대의 특선 메뉴도 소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인타운 올라가는 길 한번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드모길에 있는 돈돈이 순대는 국수 메뉴를 특가 세일합니다. 콩국수, 메밀국수, 비빔국수, 열무국수, 동치미냉면, 열무냉면 등 여름철 시원함을 더해줄 수 있는 다양한 국수를 구 불 구십구 달러에 제공하고 있고요. 국수만 전문으로 파는 장터국수나 이런 사장님들은 좀 어떠나 모르겠네. 아침 식사 오전 여덟 시에서 오전 열 시까지는 더 저렴합니다. 김치 콩나물국, 시금치 조개국, 미역국, 북엇국 등 든든한 아침 식사 메뉴가 세금 포함 칠 달러입니다. 돈돈이 순대 전숙자 사장님은 아침 일찍 문을 여는데 이른 시간이라 손님이 많지 않다는 것을 감안해 봉사하는 마음으로 저렴하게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육각길에 있는 구이집 강호동 백정은 점심시간을 이용해 십 달러 미만의 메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옛날 도시락은 칠 불 구십구, 열무국수와 비빔국수, 된장찌개는 팔 불 구십구 달러, 김치찌개와 비빔밥은 구 불 구십구입니다. 부에나파크 얼바인의 백정도 그런가 모르겠네요. 근데 왠지 백정 들어가서, 아, 강호동의 백정이라고 되게 비싼 고깃집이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요거 시키면 눈치를 조금 주는 것 같더라고요. 자, 전통적으로 저렴한 식사를 제공해온 팔각길의 엄마집 설렁탕을 육 불 구십구 달러에 서비스합니다. 야, 제가 처음 미국 왔을 때 이구구였는데 팬데믹 기간 저렴한 가격에 덮밥 메뉴를 소개하며 인기를 끌었던 양산박은 매년, 매장 내 식사 시간에는 to go 가격에 이 달러를 추가해봤습니다. 김치볶음밥, 치킨덮밥, 잡채덮밥은 구 불 오십입니다. 일부 중식당들 역시 일부 메뉴를 십 달러 아래 가격으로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삼가에 있는 짜몽은 짜장면 십 달러, 계란볶음밥은 구 달러입니다. 홍콩 반점 역시 짜장면을 자장면이라 그러죠. 팔 불 삼십오 달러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 찾아보면 저렴한 곳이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아, 이게 식당을 하시다 보면 맛을 내야 되기 때문에 조미료를 안 쓸 수 없으시잖아요. 근데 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밖에 있는 음식을 좀 사 먹으려다가도 예전에 밖에 있는 음식을 계속 먹었더니 몸에서 이상 증세가 나타나더라고요. 내 몸이 정말 이 조미료 엠에스지에 쪄, 쪄드는 모양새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장님들께 제가 두 가지를 제안하고 싶어요. 뭐냐면 엠에스지를, 엠에스지를 아예 맛이 좀 없어도 상관없어요. 엠에스지를 아예 넣지 않는 콩나물국과 그냥 기존의 콩나물국을 해서 손님들로 하여금 선택을 하게 하는 겁니다. 선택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어차피 간이 싱거우면 설탕하고 그 간장 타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좀 저렴한 가격에 먹지만, 먹지만, 음, 이 건강도 좀 회복될 수 있는, 좀 이게 이 두 가지를 다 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사실 십 불짜리 음식을 팔면서 엠에스지를 안 넣고 또 맛, 이 또 이렇게 맛을 내려고 막 그러기는 쉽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런 부분 제가 좀 건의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원자재 가격이 너무 올라서 비상입니다. 목재, 나무뿐만 아니라 구리 가격도 한때 만 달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고무 가격도 오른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자동차 타이어 생산 가격도 올라간다고 하는데, 야, 이거 너무나 다 오르는데 심히 걱정입니다. 아마도 백신 회사의 일 등은 모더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모더나가 미국 에프디에이의 백신 냉장 보관을 한 달에서 석 달로 확대 요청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포브스라고 아시죠? 미국 경제 전문 잡지입니다. 이 포브스가 자, 스팩과 함께 합병을 통한 성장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합병돼서 스병, 스팩 합장 상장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근데 요즘 스팩주들 영 힘을 못 쓰는 거 아시죠? 주목하셔야 됩니다. 유럽연합이 반도체 자립을 위해 역내 제조업체 동맹을 논의하고 나섰고요. 지금 반도체 부족 현상이 단기간에 해결되지 않을 것으로 보고요. 대부분의 기업들에서 할 수만 있으면 자체적으로 반도체 자립에 지금 힘쓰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보잉 아시죠? 자, 미국의 연방항공청이 전기적 결함을 이유로 항공기 제조업체 보잉사의 칠삼칠 맥스 여객기 백구 대에 대해 시정명령을 내렸다고 로이터 통신과 미국의 씨엔비씨 방송이 이십구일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시정명령을 받은 항공기들은 전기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 엔진 냉각 방지 기능과 조종실의 다른 주요 기능에 문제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려 시정명령을 받은 비행기가 백구 대랍니다. 보잉 정신 못 차린 것 같네요. 미국 자동차 회사 지엠, 제너럴 모터스가 멕시코의 라모스 아스리페 공장에 약 십억 달러를 투자해 현지에서 전기차를 생산했다고 하기로 했다고 전기차를 생산하기로 했다고 미국 경제매체 씨엔비씨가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지엠은 멕시코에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기차를 생산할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영국계 스탠다드, 스탠다드 차타드라는 은행은 비용 절감을 위해 전 세계 지점의 절반 정도를 축소할 계획이라고 이십구일 밝혔습니다. 자, 블룸버그 통신 등의 보도에 따르면 스탠다드 차타드는 이날 분기 실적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현재 팔백 개 정도인 전세계 지점을 사백 개 정도로 줄이고 사무실 면적도 삼분의 일 정도 축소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스탠다드 차타드. 나도 이렇게 발음할 수 있는데. 자, 이 스탠다드 차타드 씨이오는 이미 런던 본사 내 집무실을 없앴다면서 올해 안에 팔백팔십일 개의 임직원 개인 사무실도 모두 사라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이렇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피스의 공실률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앞으로 세상은, 세상은 이렇게 바뀔 겁니다. 어찌 보면 점점 힘든 세상이 우리의 자녀 세대에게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코로나에 지친 직장인들이 회사에서 도시락을 안 먹고 밖으로 나가서 식사를 하는 모습. 그래서 식당가가 다시금 북적북적 된답니다. 거리두기 장기화에 지친 시민들, 배달 포장 대신 직접 홀에서 식사를 하는데 일부에선 코로나가 끝난 세상이 온 듯한 착각에 빠지고 있답니다. 정부는 오 인 이상 금지 등 삼 주 더 연장한다고 밝혔는데요. 백신이 부족해 신규 일 차 접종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한국에 계신 여러분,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이러시면 인도꼴 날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밖에서 먹는 거 싫어서 오히려 그러는데 왜 이렇게 반대죠? 그저 지친 거 알고 있는데요. 그러셔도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막걸리 삼천 원, 공깃밥 한 그릇에 천 원의 룰이 깨지는 분위기입니다. 작년 장마 태풍 탓에 쌀값이 삼십팔 퍼센트나 급등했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막걸리를 사천 원 받아야 되고요. 공깃밥을 천오백 원 받아야 된답니다. 요즘 전 국민 다이어트 때문에 쌀 소비량이 줄어든다는데 이런 상태에서 저렇게 올라가면 좀 안 좋지 않을까요? 마지막 뉴스는 변함없는 건강 뉴스입니다. 자, 여러분, 혈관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근데 이 혈관의 건강을 자유하는, 좌우하는, 어, 사소한 생활 습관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다리가 쉽게 붓거나 조금만 걸어도 통증이 느껴진다면 혈관 상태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몸의 말단으로 혈액을 운반하는 말초 혈관에 이상이 생기면 대개 팔과 다리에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이를 마-, 말초 현-, 혈관 질환이라 부릅니다. 대표적으로 대동맥 폐색증, 하지동맥 폐색증, 하지정맥류, 심부정, 심부정맥 혈증 등이 있는데요. 대동맥 폐색증과 하지동맥 폐색증은 대표적인 말초동맥 질환입니다. 대동맥 하지동맥이 죽상동맥 경화로 인해 좁아지거나 막혀 발생하게 되는데요. 초기에는 걸을 때 다리가 저리거나 통증을 느끼나 휴식을 취하면 증상이 호전되기 때문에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지요. 특히 디스크 질환과 증상이 유사해 여러 과를 전전하다가 치료 소-, 시기를 놓치는 일도 비일비재하는데요.
자, 앉아있거나 누워있을 때는 증상이 없다가 움직이거나 걸을 때만 통증의 저림 현상이 나타난다면 하지동맥 폐쇄증을 의심하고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초기에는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지만 진단이 늦어질수록 혈관의 막힘 정도가 심해 감각 마비와 조직 괴사로까지 이어져 절단 수술까지 고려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진단은 발목과 팔에서 측정한 혈압 비교로 이루어지는데요. 자, 이후 환자의 상태에 따라 초음파와 씨티 검사를 병행해 혈관의 막힘 정도를 확인한 후 치료 방향을 결정하게 됩-, 결정하게 됩니다. 동맥 폐쇄 질환의 가장 큰 원인은 동맥 경화증인데요. 즉 당뇨병과 고혈압, 흡연, 고지혈증 등 위험인자를 피하고 바른 식습관과 적당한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최선의 예방법입니다. 하지정맥류는 종아리의 정맥이 비정상적으로 구불구불해지고 겉으로 튀어나는 질환입니다. 아시죠? 발병 원인은 혈액의 역류입니다. 정맥 내에는 역류를 방지하는 판막이 있지만 노화, 유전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판막 기능의 문제가 발생해 정맥이 늘어나고 구불구불해지는 것입니다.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프고 쉽게 부종과 쥐가 나면 의심해 봐야 합니다. 자, 고연령일수록, 과체중일수록, 장시간 서 있어야 하는 직업군일수록, 임신한 여성일수록 정맥의 압력이 증가하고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 쉽게 정맥류가 발생할 수 있다면서 발병 초기에는 보존적 치료로 증상 완화를 기대할 수 있지만 한번 생긴 하지 정맥류는 쉽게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증상에 따라 주사, 압박, 레이저, 고주차, 고주파 치료, 정맥류 제거 수술 등을 고려해봐야 한다고 말합니다. 과거에는 이상 있는 정맥을 모두 제거하는 전통적인 정맥류 제거술이 주로 활용됐다면 현재는 혈관 내 레이저, 고주파 치료법이 주를 이루고 있고요. 레이저 고주파로 발생한 열을 이용해 정맥 내 혈관 내 피세포의 손상을 유발, 병든 정맥을 제거하기 때문에 수술 후 통증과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부정맥 혈전증은 깊은 곳에 위치한 정맥 내 혈전이 혈관을 막아 생기는 질환인데요. 하지정맥류와 증상이 유사해 내원 후에는 정맥 초음파 검사 도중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장거리 비행 시 좁은 좌석에 앉은 승객에게 주로 발생한다고 하면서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정맥 초음파는 하지 정맥류를 진단하는 동시에 깊은 곳에 위치한 정맥의 혈전 발생 유무까지 확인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검사라면서 혈전이 발견되면 심부정맥 혈전증으로 진단을 내리는데 혈전이 떨어져 폐동맥을 막게 되면 폐색전증을 유발해 호흡곤란, 가슴 통증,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즉각적인 필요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증상에 따라 항응고제를 사용하기도 하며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혈전 제거술이나 혈전 용해술로 혈전을 신속하게 제거해야 됩니다. 잘 움직이지 못해 혈액이 정체될 가능성이 높거나 혈액 성분의 응고 인자에 이상이 있는 환자라면 항응고제 중단에 음, 주의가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 이 혈관 건강이 결국은 어, 특히 나이를 먹어가는 저와 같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저도 좀 피에 혈전이 좀 많은데 피를 맑게 하는 음식, 뭐 양파를 비롯해서 피를 맑게 하는 음식 조절부터 시작해서 운동, 그리고 필요할 때 여러분 정기 검진을 통해서 여러분의 건강 꼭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뉴스였습니다. 한 주간 동안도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오월 일일입니다. 이제는 오월 첫날부터 다시금 힘차게 화이팅해 나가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화이팅!